여보, 여기 100만 원 생활비 해.
엄마 쟤 봐. 쟤 또 지 마누라한테 돈 주네.
그 돈 이리 내. 돈을 왜 며느리한테 주냐?
엄마, 생활비예요.
돈 줘 봤자 친정 다 갖다 줄 텐데 뭐하러 줘?
누가 친정에 갖다 준대?
아들 이리 와봐.
시어머니는 아들을 따로 불러냅니다.
아들, 돈은 며느리한테 주는 게 아니야. 엄마한테 줘야지. 그럼 엄마가 적금으로 따박따박 모아주잖아. 그래야 돈이 쌓이는 거야.
맞아. 올케한테 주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. 자기 친정으로 다 새나간다고.
돈은 쓰려고 버는 거잖아요. 어느 집에 쓰든 필요한 데 쓰면 되는 거죠.
너희들 헤어지기라도 해봐라. 며느리가 그 돈 몽땅 들고 튈 거다.
우리 잘 살고 있는데 헤어지긴 왜 헤어져요?
앞일은 모르는 거야. 항상 대비는 해야지.
엄마 아버지도 엄마한테 돈 주셨잖아요. 할아버지도 할머니께 드렸고 누나도 매형이 돈 주잖아요. 그럼 저는 당연히 제 아내한테 줘야죠. 저는 제 아내를 믿고 책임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엄마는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세요.
옛날 일을 왜 들먹여? 여우 같은 년한테 홀려가지고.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그 돈은 제부 돈입니다. 탐내지도 간섭하지도 마세요. 앞으로 시댁 식구들 앞에서 돈 얘긴 꺼내지 마. 부부 일은 부부가 결정하는 거다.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알려주세요.